못생겼지만 머리 좋은 남자와 아름답지만 머리 나쁜 여자가 결혼해서 머리 좋고 아름다운 2세가 태어난다면 완벽한 유전 조합이죠. 그런데 재수없게 못생긴 데다가 머리까지 나쁜 2세가 태어난다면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최악의 조합입니다. 어느 성형외과 의사분이 농담 삼아 그러시더라고요. 예쁘다, 아름답다는 의미는 얼굴이라는 주차장에 이목구비라는 차가 얼마나 질서있게 주차돼 있느냐가 결정합니다. 듣고 보니 충분히 공감이 가더랍니다. 사진만 보더라도 그렇잖아요. 구도가 잘 잡힌 사진은 안정감 있고 전문가가 촬영한 느낌이 듭니다. 성형수술 없는 이목구비들의 질서 있는 주차, 분명 부모님께 받은 큰 축복이 틀림없습니다. 누구나 갖고 있는 얼굴 주차장, 거기에 주차된 이목구비라는 차, 이 차를 관리하는 안경이라는 주차 단속원이 가장 민감하게 통제하는 차는 어떤 차일까요? 바로 비라는 차입니다. 비라는 차는 주차 상태, 크기와 높낮이, 비대칭 여부에 따라 안경 주차 단속원 노동 강도가 달라집니다. 경험해 보셨듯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노동은 힘들고 능률도 떨어집니다. 비에 의한 주차 안내원 노동력 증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차 위치가 좌우 차이가 나면 단속원의 다리도 인위적으로 달리해 줘야 합니다. 비가 지나치게 크거나 작으면 거기에 맞는 특별 단속원을 배정해 줘야 됩니다. 간혹 해결이 난감한 경우가 있는데 람보르기니 스포츠카처럼 낮은 경우입니다. 흔하지 않는 상태라서 커버 가능한 주차 단속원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주차 단속원이 국내에 입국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메트릭스라는 주차 단속원인데, 이 단속원은 특이하게 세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어서 비의 높낮이에 손쉽게 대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아이메트라는 주차장 분석 시스템을 활용해 다리 벌어짐 각도를 결정하기 때문에 삐딱하게 주차되어 있어도 별 문제가 안 된다고 합니다.
비의 주차 상태가 약간 비정상적인 분들께는 아주 큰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오직 당신만을 위한 단 하나의 안경. 이 하나의 목표로 시작한 아이메트릭스. 오늘날 아이메트릭스가 맞춤 안경 전문 장비로 우뚝 설 수 있었던 건 고객의 눈을 먼저 생각하며 단 하나뿐인 안경을 만들기 위해 매일같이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아이메트릭스의 기본 원칙이 되는 것은 고객의 눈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안경테가 틀어지거나 흘러내리면 눈의 초점과 렌즈 초점이 불일치하게 돼 선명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아이메트릭스 안경은 검안 데이터를 입력해 렌즈 두께와 얼굴과 안경의 간격을 미리 체크할 수 있습니다. 비대칭 데이터를 산출해 만들어 대칭으로 보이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안경. 아이메트릭스 안경이 흘러내리지 않는 이유는 다리팁에 있습니다. 귀를 감싸는 형태의 다리팁은 안경을 얼굴에 밀착시켜 흘러내리지 않고 피팅 데이터도 그대로 유지해줍니다.